반갑습니다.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 자, 현재 네 시 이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네요. 자, 오랜만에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면, 저는 쓰리잡을 뛰고 있는 고단한 트레이더입니다. 어, 쓰리잡이라는 것이 이제 그죠? 어, 저, 저의 first main job은 에, 당연히 예, 저는 트레이더입니다. 자, 영원한 그죠? 어, 트레이더이고 싶은 예, 빵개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컨 잡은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유튜브를 운영하는 유튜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인 저의 메인 잡이라고 할 수 있는, 그죠? 가장 큰 수익을 <laughs> 안겨주는, 절대 손실이란 존재하지 않는, 그죠? 제가 뻘짓을 해서 어, 이상한 짓 하지 않는 이상 예, 절대 손실이 없는 저의 이제 메인 잡은, 예전에는 밤에 대리운전을 했는데요. 제가 이직을 해서 감자탕 집에서 서빙을 하고 있습니다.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 하고 있고요. 잠깐만 말씀드리면 여러분 절대 깡통 차지 마십시오. 어, 제가 식당 일은 정말, 서빙 일은 정말 처음인데, 야, 이거 쉬워 보이잖아요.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음, 육체적으로 뭐 열두 시간 뭐 서서 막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이거는 사람이 금방 적응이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좀 긍정적이기 때문에 아, 운동이다 생각하고 이제 뛰어다니고 있어요. 괜찮아요. 에, 시간 지나면은 뭐 적응이 다 되는데, 아, 중요한 거는 이 사람들 간의 이 관계인데, 야, 정말 우리가 회사에 입사하면, 그죠? 어, 좋은 회사일수록 어, 정말 그죠? 어, 뭐 적응 기간도 있고, 예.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면 처음에는 일을 안 시키잖아요. 그죠? 어, <laughs> 일을 안 시키고 그냥 뭐 복사나 하면서 회사 이제 사무실 분위기 익히고, 그러면서도 월급은 따박따박 나오는, 그죠? 그리고 사람들 간에 예, 뭔가 이렇게 조심하는 게 있죠. 뭔가 일을 좀 부족하게 하고 좀 부족한 면이 있어도 이렇게 대놓고 티를 안 내잖아요. 그죠? 저희는 이제 다 그래도 문명인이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그래요, 여러분. 와, 정말 제가 너무, 아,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웬만한 그 식당마다 또 다르겠지만은 정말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비슷한 것 같고, 여기 있으면서 제가 참 느낀 게 정말 사람들이 못됐다. 예, 못됐다라는 거를 저는 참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성악설을 믿고 있고요. 어, 뭐 동물이든 우리 인간이든 에, 종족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기적인 게 당연하다라고 저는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에, 뭐 누구한테 좀, 그죠? 소위 말하는 뒤통수를 맞고 뭐 그런 게 있다 하더라도 뭐 그럴 수도 있지, 그죠? 어, 뭐 살다 보면 자기도 힘드니까 뭐 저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좀 잘 이해하고 넘어가는 편인데, 와, 여기는 진짜 텃세가, 저 텃세가 진짜 말도 못하고요. 네, 말도 못하고, 야, 정말 <laughs> 자기들은 제대로 일 처리를 안 하고 교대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 제가 조금 이제 부족, 저는 음, 하여튼 뭐 좀 부족한 게 초보니까 당연히 있겠죠, 그죠? 근데 야, 정말 제 퇴근 시간을 이십 분이나 넘겨서까지 일을 한 적도 있고요. 정말, 와, 정말 정말 참, 예, 좀 힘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아, 이 너무 심하다 싶어가지고 제가 거기 실세랑 한바탕 했잖아요. 제가. 예, 한바탕 하고 또 주방장님하고도 한바탕 하고, 예, 여기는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저 같은 초짜, 초짜도 주방 일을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전문적인 기술은 필요 없어요. 근데 그, 그 주방장님이 조선족이신데, 에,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예. 어, 그, 그 한 이십 년 그 주방장을 하다 보니까 이 텃세가 말도 못하고 또 주방 이모님들, 그죠? 어, 조선족 분들이 많이, 조선, 중국 교포들이 많이 있는데, 야, 이분들도 얼마나 참 사람들이, 예, 참 못됐다. 그게 참 느껴질 정도로, 예, 하여튼 그런 경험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 빵개미가 제가 주식으로 단련된 멘탈 아니겠습니까? 예, 그 실사랑 한바탕 하고 나가, 나다 보니까 그 아주머니가 온 동네방네 막 있는 거 없는 거 막 거짓 이 소문들을 다 퍼뜨려 가지고 다른 분들까지 처음에는 저를 잘 대해주신 분들까지도 이 저를 막 이렇게 좀 경계하고, 그죠? 막 좀 그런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에, 다행히 뭐, 어, 지금은 뭐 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완전히 지금은 적응이 됐고, 예, 그래서, 에, 저희 집 바로 코앞인데요. 그래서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아홉 시 저희 집 코앞이기 때문에, 예, 아홉 시 이제, 예, 퇴근하면 뭐 부진하게, 예, 집으로 와서 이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자, live 방송은 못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 길면 열한 시까지 매매하고, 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자, 서론이, 자, 서론이 너무너무 길었네요. 자, 그러면 한번, 네, 가볼게요. 자, 아마 이제 큰 돈으로 못했어요. 한 십만 원 정도로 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 중간중간에 또 뭐 좀 입금을 한 적도 있습니다. 뭐 입금했다가 또 뭐 바로 또 뺐다가, 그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뭐 별 쇼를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예, 서론이 길었는데, 자, 거두절미하고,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월 일일, 그죠? 지금 뭐 아무것도 없죠. 어, 없고 시월 이십오일까지 먼저 한번 볼까요? 제가 여러분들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음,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어, 정말 차근차근 잘 하다가 한 번씩 무너지죠. 주로 월 말에 무너집니다. 예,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정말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네요. 시월 육일, 그죠? 어, 시월 사일, 오일 아예 뭐 그 감자탕집 적응한다고, 어, 그죠? 거의 뭐 매매를 못 하다가 시월 육일, 그죠? 십만 원 딱 넣었네요. 정확하게 해서 이제, 예, 매매를 하는데, 그죠? 뭐 손실도 나고 이제 하는데, 다행히, 예, 좀, 음, 시월 이십오일, 그죠? 요 이틀 동안 좀 수익이 좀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좀 크게 나면서 다행히 이제 플러스로 돌렸습니다. 자, 그런데 또 전운이, 어, 감돌고 어두운 먹구름이 이제, 예, 오죠. 자, 시월 이십육일 보겠습니다. 네, 또 무너졌습니다. 그죠? 팔십만 원 또 입금을 해버렸죠. 예. <laughs> 또 입금을 했, 해서 이제 좀 큰 돈으로 이렇게 했는데, 마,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예, 이십이만 원, 그죠? 와, 원금이 십만 원인데, 이, 그죠? 깡통 두 번 찼네요. 어, 깡통 두 번 찼고, 또 여기 또 입금을 좀 해서 한 이십만 원 됐는데, 하루 만에 또 깡통 찼습니다, 여러분. 예. 원금이 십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거의 뭐 하루에 이십이만 원 손실 났으니까 깡통 두 번 찼네요, 그죠? <laughs> 참, 아우, 답답하네요. 어, 이십칠일 한번 볼까요?
아, 다행히 좀 만회했네요. 예. 그래서 돈은 안 빼고 그대로 해서, 아니 빼고 싶었는데요. 사실은 예, 저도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니까 빼고 싶었는데 이게 출금이 안 돼서 안 돼서 빼고 싶어도 지금 못 빼고 있어요. 뭐 미수 풀베팅을 하다 보니까 아, 이 출금이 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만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해서 네, 결국은 네, 어, 시월에 또 마지막 날, 그죠? 시월의 마지막 날 또, 음, 좀 손실이 커서 결국은 십일만 원. 제가 십만 원으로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결국은 딱 깡통, 그죠? 딱 깡통. 예, 마이너스 백십삼 퍼센트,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마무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오늘, 오늘 매매를 한번 볼까요? 예, 오늘 지금 돈을 빼고 싶었는데 못 뺐습니다. 자, 오늘 매매, 이건 이제 좀 가외로, 가외로 이제 한번 볼게요. 부록입니다. 부록. 자, 십일월 일일. 짠! 네. <laughs> 어, 오늘까지 포함하면 양전했네요. 예, 오늘 잠깐만 볼까요? 예. 자, 오늘 매매를 네, 요렇게 해서 오늘 좀 수익이 좀 크게 났습니다. 예, 오늘 자, 삼성제약, 그 다음에 경남제약, 그죠? 여기서 좀 크게 났고, T사이언티픽, T사이언티픽인가요? 얘는 이제 좀 위험한 매매였어요. 예, 얘는 핫다 해가지고요. 핫다 해가지고, 예, 좀 막장 매매죠. 핫다. 핫다를 아십니까? 예. 예, 그 핫다를 해서 이제 좀 수익이 났고, 그래서 오늘 좀 뭐 크게 수익이 나서, 어, 결국은, 네, 음, 오늘 포함하면 뭐 양전을 했는데, 예, 그죠? 어, 그래도, 어, 시월 결산으로 보면 예, 십일만 삼천 원 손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게 이제 메인 계좌고, 제가 세컨 계좌가 있죠. 그죠? 자, 미래에셋 계좌가 있습니다. 자, 미래에셋은 제가 이 계좌를 가린 게, 미래에셋은 이 계좌를 가리거나 실명을 별명으로 바꾸는 기능이 없습니다. 아, 제발 미래에셋 관계자 여러분들 이거 좀 개선해 주세요. 네. 요즘 같은 유튜브 시대에 정말 계좌를 공개하고 싶어도 이게 그 계좌랑 그 다음에 실명이 다 나오니까 참 이게 불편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 시계로 가렸습니다. 네. 자, 미래에셋도 똑같이 십만 원으로 시작했다가 중간에 뭐 넣었다 뺐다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서브 계좌고요. 어, 메인 계좌인 미래, 어, 키움으로 먼저 매매를 하고 얘는 그 다음에 하다 보니까 조금 뇌동 매매는, 예, 키움보다는 좀 적은 그런, 예, 장점이 있습니다. 자, 얘도 처음에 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시월 이십오일까지 한번 볼까요? 네. 그죠? 괜찮죠? 예, 역시 미래에셋이 <laughs> 좋죠. 예, 미래에셋이, 어, 요거는, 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죠? 시월 이십오일까지 했는데, 예, 팔만 팔천 원 수익이 났고, 그죠? 그 다음에 아까 키움에서도, 어, 시월 이십오일까지 뭐 한, 한 삼만 원인가요? 아, 몇만 원 또 수익이 나가지고, 어, 괜찮았죠. 어, 수익률로 따지면은, 예, 괜찮죠. 어, 얘는 뭐 거의 뭐 수익률이 한 백 퍼센트까지 났으니까 괜찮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예, 깨질 때 같이 깨지죠. 예. 그죠? 여기도 양, 양 계좌에 종목이 중복되니까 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하루에 그냥 막 수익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그죠? 이, 이때도 좀 뭐 돈을 좀 투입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게 총 매수 금액에서 총 매도 금액의 십사 퍼센트인 것 같네요. 아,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제 손실 전환했습니다. 손실 전환했는데, 예.
다행히, 예. 자, 그죠? 삼 일 연장으로, 연짝으로, 어, 수익이 좀 크게 났습니다. 예, 크게 나서, 어, 다행히 이제, 예, 키움이랑, 어, 합하더라도 좀 시월달 수익이 났네요. 여기는 마이너스 십일만 원, 그 다음에 미래에셋이 사십사만 오천 원. 얘도 오늘 한번 볼까요? 얘는 오늘, 자, 부록으로 오늘 하루 매매를 보면, 네, 얘는 <laughs> 별거 없네요. 오늘 매매를 많이 못했고요. 그 대신 이제 키움으로는 오늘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난 그 시월 결산을 보면, 예, 한 삼십, 그죠? 어, 키움에서 십일만 삼천 원 손실이고, 얘가 사십사만 오천 원이니까 한 삼십삼만 원 정도? 예, 삼땡이네요. 예, 삼십삼만 원 정도 다행히, 정말 다행히, 예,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시월달, 음, 역시 또, 어, 시월 이십육일, 그죠? 이십육일 좀 폭탄을 좀 맞았는데, 예, 다행히 좀 복구를 해서 다행이고요. 어, 정말, 음, 밤에 감자탕 집에서 서빙을 하면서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빵개미 침착하자. 자, 초장부터 너무 들이대고요. 초장에 좀 손실이 나면 이 뚜껑이 좀 열리는 경향이 있어요. 빵개미, 너 지금 부족하지만 너 분명히 실력이 있다. 어? 마음 조금만 차분하게 갖고, 어, 마음 다스리고, 어, 조금 천천히 우리 불개미 선생님 말씀처럼, 어, 확인하고, 그죠? 확인하고 천천히 진입해도 괜찮으니까 날아가면 보내줘라. 그죠? 날아가면, 예, 날아가는 새를 네가 어떻게 하겠냐. 그죠? 어, 보내주고, 어, 천천히, 예, 천천히, 예, 하면, 예, 느림의 미학을 실천을 하면, 예, 반드시 잘 될 수 있을 거니까 조금만 천천히 하자. 계속 제가 감자탕 정말 서빙을 하면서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예, 이번 시월 달도 좀 위기가 있었는데, 예, 다행히, 예, 잘 좀 극복을 해서, 어, 좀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했고, 자, 십일월 제 생일이 있는, 자, 그죠? 진정한 가을, 이제 겨울의 초입에 이제 들어가는 십일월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정말, 어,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일월은 한 이십만 원으로 해볼 예정이고요. 지금 미래에셋은 이십만 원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에, 키움은 지금 출금이 안 돼가지고, 그죠? 어, 아직 그 출금을 못했는데, 에, 출금이 되면 이십만 원으로, 어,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 이렇게 시월 결산을 마쳤고요. 제가, 어, 간간히 가끔, 그죠? 어, 매매 영상이랑, 어, 뭐 이것저것, 예, 여유가 된다면 제가 한번 또 간, 간간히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 이런저런 그 잡설도 많았고요. 어, 음, 좀 길어졌는데, 자, 끝까지 방송 시청해 주시고 또 늘 응원해 주시는 우리 분들이 계시죠, 그죠? 어, 신나는 주식생활님 기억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화경님 기억나고요. 그 다음에 산부엉이님 기억나고요. 자, 많은 분들 계십니다. 예, 그 외에도 많은 분들도 계시는데 우리 빵개미, 예, 밤에 열두 시간 일하고, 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좀 피곤한 관계로, 어, 이거는 핑계고요. 어, 나이가 들고, 어, 그죠?
건망증이 심해져서 제가 일일이 어, 우리 고마운 분들 어, 이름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어, 나중에 또 live 방송 하게 되면 예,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방송 시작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좋댓구만, 그죠? 좋댓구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많이. 자, 감사합니다. 자, 십일월 어, 여러분들 자, 화이팅 하시기를 빵개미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